안 돼 써야지, 안 돼.
안 돼. 아, 근데 그런 거 필요 없어.
윙크를 못해서 안 돼를 썼네. 졸라 웃김.
아, 까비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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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르시인데, 에르시. 앞으로 가면 진짜 튀기니까. 어? 아, 준 딱 그 답 맞네.
아니, 메르시는 왜 나한테 안 붙어?
아, 근데 이거 안 되겠다. 메르시 튀기 안 되겠다. 좋은가 봐.
형 뭐 했어요? 죽었어요?
어, 나
아니.
잠수였어?
아니 물 물 떠왔는데?
아, 진짜요?
잠수였어?
어, 금방 잡혔어.
아, 개피인데. 와, 메르시 부팅 개 아프다.
나 안 붙어.
성한 좀.
메르시 개피.
수면 빠짐.
왜 여기 어디야?
한대.
아, 얘 안 따라오네.
어, 시프트로 피하고 막 이런 변수 있는 거는
어, 죽었네.
어, 이거 시그마 개피인데?
안 따라오더니 죽어버렸네.
안 보여요.
아, 시그마 반피.
<laughs> 메르시로 변신.
응. 떠 뒤로. 뒤로 뜨라니까.
뜨라고? 오케이!
아, 뽕 채워서 이겼다 이거. 다행이다.
오케이! 메르시 변신. <laughs> 아, 살았다.
맞다.
다행이다. 진짜 변신 때문에 살았. 다 궁 때문에 살았어 우리. <laughs>
오른쪽에 해킹했나? 이쪽에는 그게 없어.
빵빵 주방 잘합니다. 문이 안 열렸습니다. 메르시에 짜증난 죽습니다.
아, 개피인데.
아, 못 잡았다.
나이스.
어이.
아, 뽕을 줘버렸네.
어, 난데 난데 난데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부활해야 되는데.
못됐다.
부활 안 해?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부활하는데? 판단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?
형, 여, 어.
아.
아니, 메르시 판단을 왜, 판단 그냥 멈춰버리네? 뭐 하는 거야?
어, 애쉬 잡았다.
아니, 시그마 케어가 너무 미쳤다, 저기.
아니 미친놈이! 아 메르시 안 맞았으면 나도 안 맞는 건데 이거. 메르시가 몸으로 맞았어 힐 밴을. 그 어려운 걸 해내네.
아, 뭐야. 아, 시간으로 터졌어. 뭐야, 이거.
뭐? 아 얘 힐 멈추고 그냥 부활할 생각에 있네 아주.
애쉬 반피. 아이고 씨발 뭐니?
아, 나, 나 때문에 없어요.
어, 왜 안 붙어?
아,
메르시? 오반디?
아니, 기본적으로 왜 풀피인 탱커를 자꾸 꽂고 다니는 거야?
아
유호야.
아, 윈스턴 어딨어?
방금 아 방금
아니, 이거, 아, 부활을 했으면 씨발 뭐 할 생각을 해. 도망가.
아,
아, 뭐 하는 거야, 맨날 그냥. 아니, 여길 몇 번이나 뚫어줘야 돼, 씨.
방병 없고.
내려왔네. 힐 밴.
아, 죽었다, 이거.
내가 브리기테 안 잘했어.
아 이거
멜시필, 아, 제발.
어? 이거 부활한다고?
아, 이거 왜, 아, 이거 두 번 눌러줬어, 씨.
아, 못 뛰었어. 아, 저 큰 덩치 고기 덩어리 못 뛰어.
아니, 이걸 뭘 해줘야 돼, 이거.
어, 리퍼 좋다. 그냥 윈스턴만 걷어내라.
잡았다 메르시.
너도 그냥 안 하지 말고 음, 딜할 수 있는 거야. 어차피 힐 안 돼서 죽는데. 어차피 딜러들 계속 죽어, 지금. 말이 안 돼.
뭐가 안 할 때도 못하고.
짤짤짤짤.
나이스.
아, 개오바네. 아,
아, 밥, 씨. 아,
아, 혼자 가서 죽는 거 씨.
아, 막았네, 못 막았네.
바로 가, 저 새끼.
아니, 기본적으로 왜 자꾸 hiding 하냐고, 메르시아. 힐을 주면서 hiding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또 혼자 가네?
아니, 저럴 거면 씨발 힐러를 왜 하는 거야.
보이겠는데. 아, 지금 양각으로 잡히네.
아,
와, 둠피 따라다니네. 미쳤네 진짜. 아,
안 돼, 애쉬.
그냥 순간에 서볼.
원, 원, 원숭이 버림당함.
아, 메시. 나 밥 저기 거 보내놨어.
아, 한 번만 더 올라와라.
여기. 아이.
개피.
자리야.
눈빛 주면 풀리네.
아이고. 쭉 내려갔어, 씨.
아, 뭐야, 밀렸어 왜.
오, 삼. 오 힐벤.
아, 자리야를 보러 갔네. 미친 것 같아.
애쉬 힐벤. 어이, 저, 저 뭐야, 아이씨.
아,
어? 하...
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.
어, 아. 비 말고 딴 거 해주면 안 되나?
아, 예수스.
아, 뭔 얘기야?
Tengo bene.
오, 나이스.
와, 방벽 씨.
어, 개핀데. 아.
아.
아, 좋다. 어, 애쉬.
아, 좀 바꿔버렸어, 진짜 왜. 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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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포기할 것 같아? 다시 접속해볼까?
컷, 애쉬.
아, 씹새끼 진짜.
메르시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뭐야, 저기 메르시 왜 저래?
우리 메르시 궁 있고.
이건 고치기 힘들걸. 이쪽에 적이다.
애쉬 한 대.
시메트라?
아, 제발 메르시아 붙어줘.
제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여기 시메트라.
메르시 궁 있잖아, 이거.
아, 알갈 개오바야. 아. 심해 넘어오는데, 아.
아이, 뭐해?
아.
아.
메르시냐, 이거?
이렇게 했는데 왜 안 오냐, 메르시는.